안녕하세요. 민들레, 물고기입니다. 제가 오늘은 그거 설명도 하면서 DC마트 후기부터 할 건데 먼저 휴대폰에 대한 설명을 해줄 거예요. 제가 폰이 원래 이건 엄마 폰이에요. 근데 제가 액정이 확 깨지면서 이렇게 여기가 깨지면서 팍 퍼졌거든요. 그래서 아직 조금 잠시만요. 일단은 이렇게 했거든요. 근데 얘가 어떻게 깨졌냐면요. 보면요. 어떻게 깨졌냐면 이게 제 폰이거든요. 이게 진짜 제 폰이었거든요. 이게 원래 여기 지금 촬영하고 있는 게 제 폰이에요. 엄마가 위험하다고 해가지고 제가 아이폰을 엄마 폰 쓰게 되는데요. 제가 이렇게 깨졌어요. 액정이. 찌띠가 하다가 여기 모서리가 팍 했는데 얘 이렇게 깨지면서 이렇게 팍 퍼진 거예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딱 퍼진 거예요. 그래서 엄마 위험하다고 엄마께서 쓰신다고 해서 저는 엄마 거 쓰고 있는데 동영상 촬영은 이걸로 할 거예요. 근데 제가 민들레로 여기를 했거든요. 이것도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민들레 화질이 안 좋다. 민들레로 했는데 어떻게 들어가시냐면요. <clears throat> 제가 이렇게 계좌 만들어놨단 말이에요. 여기 보시면 김연애는 지금 화질이 다 구려요. 지금 정말 정말 구리거든요. 이거 보시면은 여기 왜 이렇게 구리냐? 왜 이렇게 구리지? 이게 제 앱이 아니라서 여기 보면 민들레 있거든요. 구독해주세요. 지금 안 보이지만 구독해주세요 돼 있거든요. 이렇게 얘를 들어가세요. 아이고야. 이거를 들어가시면요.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들레민 얘를 구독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얘도 제거든요. 저거든요. 저는 이걸 옛날 폰이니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김예원 했고요. 저는 지금 17명밖에 없어요. 17명이니까 많이 해주시고요. 자, 폰 설명은 끝났어요. 이거는 갤폰 대 링크.